어린이에서 나타나는 반대교합은 위턱의 성장을 방해하여 향후 더 심각한 부정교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유치 단계에서 어린 시기에 발생한 반대교합이라 하더라도 위턱의 건강한 성장을 위하여 1차교정, 예비교정이라고 불리는 어린이 주걱턱 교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1차 교정을 하면 2차 교정은 필요 없나요? 2차 교정, 본교정을 피하기 위하여 교정 비용이 더 저렴한 1차 교정을 하신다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가끔은 1차 교정만 잘하면 반대교합에서 2차 교정, 본교정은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설명을 다른 치과에서 듣고 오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1차 교정은 2차 교정 대신 하는 교정이 아닌 이후 발생할 것으로 크게 예상되는 심각한 부정교합을 예방하고 양악수술의 가능성을 최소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치료가 진행되게 됩니다. 아무리 1차 교정이 잘 진행된다 하더라도 청소년기를 거치며 키가 크게 자라나는 시기에 아래턱이 함께 자라나는 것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자연적인 인체의 성장입니다. 어차피 2차 교정이 필요하다면 1차 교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상급 부정교합 환자분에서 크게 성장하는 아래턱뿐만 아니라 작은 위턱 역시 부정교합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됩니다. 아래턱의 성장을 막을 수는 없지만 크기가 작은 위턱의 성장은 교정치료를 통하여 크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기간을 충분히 이용함으로써 위턱과 아래턱의 크기 차이를 줄이며 더 좋은 치료 결과를 만들 수 있으며, 납작해 보이는 위턱을 충분히 키워주는 1차 교정은 교정 이후 외모에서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뉴욕스마일 치과 본스크류 치료. 아래턱의 성장을 막을 수는 없지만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에서는 비수술 주걱턱 교정 본스크류 치료를 통해 아래턱 치아의 후방 이동은 가능합니다. 아래턱이 성장한다 하더라도 위턱은 성장을 촉진, 아래턱은 치열의 후방 이동을 통하여 더욱 심각하게 진행되는 부정교합을 줄이고 양악수술의 가능성도 최소화시키게 됩니다. 만약 이러한 비수술 주걱턱 교정 치료가 불가능하다면 1차 교정을 했다 하더라도 청소년기에 아래턱이 충분히 자라는 것을 기다렸다가 성장이 완료되고 나면 양악수술을 하도록 치료의 방향이 정해지게 됩니다.
1차 교정, 예비교정은 꼭 2차 교정을 진행할 치과에서 시작하세요. 1차 교정의 치료 목표는 2차 교정의 치료 목표와 한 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1차 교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모든 교정 전문의의 치료 결과는 같지 않습니다. 특히 주걱턱 교정에서는 1차 교정에서 충분한 위턱뼈의 성장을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러한 성장을 충분히 얻지 못했거나 그냥 반대교합을 개선시키는 정도의 1차 교정 치료로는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치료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또한 아래턱이 크게 성장이 일어날 때 아래턱 치아들을 효과적으로 당겨주는 비수술 주걱턱 교정이 가능하지 않다면 부정교합을 줄이고 양악수술의 가능성을 줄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는 1차 교정에서 위턱의 성장을 촉진하여 조화로운 위턱과 아래턱의 관계를 형성시키며 2차 교정을 통해 위턱은 성장시키고 아래턱은 치아를 후방으로 이동시켜 부정교합을 줄이고 양악수술의 가능성을 최소화시키고 있으며, 심한 부정교합으로 내원하셨다 하더라도 현재까지 1차 교정과 2차 교정을 완료하신 환자분들 중 양악수술을 진행하신 환자분은 한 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아, 성장기 자녀분의 반대교합으로 교정치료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우리 치과의 1차 교정과 2차교정 치료를 통해 성장의 가능성을 활용한 더욱 만족스러운 치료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성장의 가능성이 사라지기 전에 더 좋은 치료 결과를 얻기 위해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 성장기 비수술 주걱턱 교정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뉴욕대학교 교정과 졸업, ABO 미국 교정 전문의, 한국 치과 교정 전문의, 인정의 자격을 모두 취득하신 28년 임상 경험의 박현정 원장님이 직접 진료하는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에서 성장기 비수술 주걱턱 교정 시작하세요.